샬롬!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우리 대림 가족 위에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영상 앞에 앉아 토요 가정예배로 모인 우리 모든 가정 위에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함께 예수 사랑합니다. 귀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함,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른 길을 걸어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하신 후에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아멘. 자, 오늘 토요가정 예배는요, 저는 두 가지 질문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혹시라도 매일 성경을 가지고 계신 우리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계시다면요, 페이지로는 육십일 페이지에 가정예배 오월 셋째 주 펼쳐주시고요. 혹시라도 우리 매일 성경 고학년, 저학년, 또 청소년 매일 성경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오월 십육일 주일 본문이 바로 오늘 가정예배 본문과 함께 합니다. 자, 첫 번째 오늘 말씀을 어떤 질문과 함께 풀어보고 싶냐면요. 첫 번째 질문. 자, 잠언 팔 장은 지혜를 사람처럼 표현하며 나라고 말합니다. 지혜는 자신이 언제부터 시작되었다고 이야기하나요? 입니다. 자, 지금 아래에 이제 질문이 떠 있지요. 이 질문을 보시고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서 이 질문에 대한 한번 답을 한번 찾아볼까요? 네. 자, 눈으로 한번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찾아보셨나요? 네. 자, 보시, 저와 함께 보실까요? 자, 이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그러니까 쉬운 성경으로 이 부분을 보면 주님께서 일을 시작하실 때 그 태초에 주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기 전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십삼 절도 함께 볼까요? 만세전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질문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창조의 일을 시작하시기 전부터 누구와 함께 하셨다고요? 이 지혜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연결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지으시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지혜하고 함께 하셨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창조를 하나님께서 계속 하시잖아요. 그럼 이 창조의 과정에도 누구와 함께 하셨을까요? 맞아요. 바로 지혜와 함께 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창조의 과정을 거쳐서 창조물이 있죠. 그러면 이 창조물에는요, 어떤 것이 깃들어 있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지혜로움이, 지혜들이 깃들어 있겠지요. 아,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모든 만물 안에는요, 지혜가 깃들어 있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창조하실 때마다 창세기 말씀 한번 기억해 볼게요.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표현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죠? 맞습니다. 바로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그런 표현이에요. 그러면 누구와 함께 창조를 하셨죠? 지혜입니다. 그러면 지혜와 함께 하셨던 그 창조, 매일매일 어땠다고요? 좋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바로 쏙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요, 하나님께서 열심히 창조의 일을 하셨던 것처럼요, 우리도 매일매일 일을 해요. 엄마도 아빠도 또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또 내 동생도 형도 누나도 그리고 나 자신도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면서 매일매일을 살아갑니다. 새로운 프로젝트일 수도 있고요. 새로운 발표를 앞두었을 수도 있고요. 또 매일매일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스케줄이고 일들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일들을 무엇과 함께 해야 된다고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바로 지혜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와 함께 하시면서 일을 하셨던 것처럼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도 우리도 일을 할 때 바로 이 지혜와 함께 해야 된다는 것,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혜하고 함께 하면은 매일매일 보시기 어땠다 했죠? 좋았다고 했었잖아요. 그와 같이 우리도 우리의 일을 지혜로움과 함께 했을 때 그 일이 아주 좋, 좋다, 복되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놀라운 일이, 그 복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참고로 지혜와 함께한 일 가운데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을 보니 기쁨과 즐거움도 있을 거래요.
혹시라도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우리 가정 중에서 아, 나는 요즘에 일을 하는데 너무 기쁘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아 하는 우리 가족들이 있다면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저와 한 줄 기도해 볼까요? 자, 어떻게 하냐면 두 손을 그냥 모으고 저를 따라서 기도하시면 돼요. 하나님, 이 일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지혜와 함께 하셨듯 저도 지혜와 함께 이 일을 잘 진행하게 해주세요. 되셨나요? 잘 따라해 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질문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지혜를 얻는 사람과 잃어버린 사람의 모습은 각각 어떠합니까? 힌트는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에 있다고 하는데요. 잠시 한번 눈으로 살펴보실까요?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에 지혜를 찾은 사람과 찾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드러나 있대요. 자, 한번 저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를 찾는 사람, 얻는 사람은 무엇을 얻는다고 했죠? 맞습니다. 생명을 얻는다고 합니다. 어, 반대로 지혜를 찾지 못한 사람, 그러니까 지혜를 놓쳐버린 사람은 자기 생명을 잃어버리고 만다고 되어 있어요. 음, 여기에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요. 바로 생명입니다. 혹시라도 형광펜이나 중요한 거를 표시, 표시할 수 있는 펜으로 동그라미 쳐볼까요? 생명. 여기 이 생명이라는 단어의 원래 의미를 제가 먼저 살펴보니까 이런 뜻이 있어요. 어떤 뜻이냐면 생존이라는 뜻이 있대요. 생존. 아, 그러니까 이 지혜를 얻은 사람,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생존, 살아가게 되는 일들이 있게 된대요. 다시 말해서 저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들. 그것이 물질이 될 수도 있고요. 관계가 될 수도 있고요. 또 때로는 환경이 될 수도 있겠지요. 그런 것들이 함께 얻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와, 진짜 이렇게 생각하니까 지혜를 정말 얻고 싶고 지혜와 함께하고 싶은데요. 반대로 지혜를 놓친 채 살아가게 되면 결국은 무엇을 잃는다? 생명을 잃게 된다고 합니다. 아, 읽었던 말씀 중에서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을 잠깐 살펴보고 싶은데요. 자, 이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구름 하늘을 어떻게 하셨다고 하나요? 견고하게 하셨대요.
바다의 샘들은 어떻게 하셨대요? 힘있게 하셨대요. 바다의 한계를 정해서 물들이 어떻게 되게 하셨대요? 거스르지 못하게 하셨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아, 이렇게 마땅히 힘줄 곳에 힘을 주게 하시고 또 선을 그을 때 선을 긋게 하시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조화롭게, 그 일들이 조화롭게 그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그 힘이 무엇이라고요? 맞습니다. 지혜입니다. 이 지혜가 없이 거꾸로, 그러니까 지혜를 찾지 못하고 지혜를 잃게 되면요, 그곳은 조화롭지 못하고 그 일은 완전히 엉망진창이 됩니다. 함께 일하는 사람들하고도요, 트러블이 생기게 되고요. 서로 일의 경계가 없이 일하기 때문에 서로 다툼과 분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반대로 우리에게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와 동행하셨듯 우리도 어떻게 해라? 지혜를, 지혜와 동행하고 지혜를 얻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펴보니까 지혜와 함께하는 삶이 정말 큰 복인 것 같습니다. 자, 함께 두 손을 모으고, 어, 기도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님, 지혜를 놓치지 않게 해주세요. 지혜를 얻어 생명 또한 얻게 해주세요. 함께 기도하셨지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혜의 필요성과 소중함을 우리가 함께 알게 되었습니다. 소망하는 것은 오늘 이 가정예배를 드린 우리 가족들 모두 모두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지혜와 동행함으로 복된 나날이 가득하기를 이 시간에 소망해 봅니다. 함께 공동기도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지혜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 지혜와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일이든 일을 시작할 때 지혜를 구하게 하시고 다른 이와 함께 하는 일이라면 함께하는 이들에게도 지혜를 더해 주세요. 지혜를 놓치는 어리석은 일이 없기를 원합니다. 지혜를 찾고 얻어 모든 일에 생명이 더해지는 일이 풍성하게 있게 해 주세요. 우리 가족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지혜로 동행하는 복이 넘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토요 가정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토요 가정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도 복된 한 날, 특별히 지혜와 함께하는 한 날 되기를 원합니다.